고객과 협력사, 임직원 모두에게 새로운 경험과 가능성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지엔케이의 가슴은 새해 더 뜨거워집니다. 비전 이공이공을 향한 지엔케이의 새로운 도전, 지난 일 년의 시간을 되돌아보며 이천십오 년을 만들어갈 지엔케이의 모습은 매 순간 좀 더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며 성장할 것입니다. 시장을 선도하는 브랜드라는 자각은 지엔케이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이 같은 책임감을 바탕으로 다양한 행사들을 자랑스럽게 후원해왔습니다. 매년 십만 명 이상이 참가하는 토론토 최대의 다문화 축제 Taste of Asia, 백오십여 개 홍보 부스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문화와 음식은 비한인들에게 새로운 볼거리와 먹거리를 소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지엔케이도 매년 이 행사에 참여해 한식의 대표 음식인 김치와 비빔밥, 호두과자 등을 소개하고 다양한 문화 이벤트를 열고 있습니다. 연례 한식 축제인 한식 랑데뷰는 토론토 지역의 정치, 경제, 문화계 관계자와 요리 전문학교의 교수, 학생, 음식 평론가들이 참석하는 행사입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한식과 한국차를 주제로 시연 행사가 개최되었고 농식품 홍보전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천십사 년 지아이씨 행사는 캐나다 각지에서 참석한 프랜차이즈 기업, 유통, 제조, 도매업체들로 북적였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금산과 금홍, 사옹원, 아씨, 브이투오에서 나온 다양한 신제품들을 전시함으로써 한국 제품들과 한식의 우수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우리 한국 상품의 수출 성과를 극대화하여 우리 식문화를 현지 사회에 전파함으로써 북미 시장에 한식을 좀 더 폭넓고 깊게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제 지엔케이는 캐나다에서 에스닉 시장을 대표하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지엔케이가 상위에 오를 수 있었던 비결은 고객과 협력사의 성원에 힘입은 지속적인 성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씨에프아이지 선정 캐나다 상위 이 퍼센트에게만 수여하는 Award of Merit 수상을 비롯하여 육 년 연속 수상에 따른 다이아몬드 Award를 추가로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지엔케이의 혁신적인 아이티 기술은 다른 기업보다 돋보인 점을 높이 평가받아 지에스원으로부터 유통혁신상을 수상하게 되어 명실공히 그 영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를 후원하는 기업이라는 이미지야말로 지엔케이의 핵심 자산 중 하나입니다. 구세군 자선냄비, 사랑의 김장품마시, 어린이 동요대회, 향토기업과 함께하는 사랑 나누기 행사를 통해 의료, 교육, 환경 등 사회 각 분야의 사업 이익을 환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노력을 통해 지엔케이는 앞으로도 고객의 삶을 향상시키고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에 집중할 것입니다. 지엔케이는 갈수록 다양해지는 고객의 수요를 충족시키고 상품의 다양성을 넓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감한 알앤디 투자와 임직원의 상상력에 바탕을 둔 제안제도에 힘입어 시장을 선도하는 리더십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일억 오천만 명의 가입자 수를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톡에 Galleria Supermarket을 등록하고 갤친 서비스를 시작함으로써 고객과 일 대일 맞춤형 고객 서비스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인재개발 프로그램과 복리후생 제도를 제공하고 있으며 매년 정기적으로 진행되는 사내 당구대회, 친선 골프대회, 사내 볼링대회의 사내 동호회 활동 지원은 직원들의 사기를 진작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엔케이는 투명하고 공정한 기업 문화 확산으로 고객과 늘 함께하며 고객을 최고의 기업 가치로 최고의 상품 그 이상의 상품과 최고의 서비스 그 이상의 서비스 제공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더불어 정직하고 신뢰있게 발전을 거듭하는 기업으로 또한 미래를 선도하는 주역으로 사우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곁에 늘 함께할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꿈을 지엔케이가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